Got to find a way if you wanna go. Got to find a way if you want to go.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 Got to hit your heart if you want to love. Got to hit your heart if you want to love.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
여기가 바로 사진 포인트. 너무 예쁘게 찍히죠?
Got to choose your way
이렇게 전시를 보고 있습니다.
if you want to change.
여기서 전신 사진을 꼭 찍고 가셔야 돼요.
Got to choose your way if you want to change. There ain't nobody gonna do it for you. Got to find your own.
솔거미술관 들려가지고 전시 관람도 하고 그리고 그 view point에서 사진 찍었거든요.
If you want to live,
거기서 꼭 찍으셔야 돼요. 거기는 진짜 겨울 빼고는 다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사진 이렇게 어떻게 찍었는지 보여드리고,
if you want to live,
제일 경주 오면 제일 처음 코스로 아침에 너무 더우면 이제 못 걸어 다니니까 먼저 여기부터 와서 시원하게 이제 푸릇푸릇한 이 식물들, 나무들 다 구경하시고, 여기 노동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커피 플레이스로 가는 길이에요. 요 바로 앞에는 대릉원이 있어요. 그래서 또 제가 기가 막힌 view를 찍을 수 있는 카페를 찾았고요. 그리고 커피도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그래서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꼭 필수로 들리는 코스 같은 곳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but if you wanna know, you know you gotta let go. If you want your own.
이거는 직원 커피예요. 좀 진하게 에스프레소 2샷 들어가가지고 진짜 진하고 맛있다. 응. 한번 마셔봐. 커피 너무 맛있어. 이것도 한번 마셔볼게.
약간 연해.
응. 이건 좀 연하게.
음,
커피 맛있다.
음.
2분 남았어요. 저 여기서 30분 기다렸어요. 이제 곧 들어갑니다. 요자. 주문한 면이 먼저 나왔습니다. 면은 맨날 맨날 바뀐대요. 이 면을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먹었어요. 안에 고기가 들었어. 소스를 듬뿍 찍어서. 아, 진짜 이쁘게 돼 있다, 인테리어. 응. 12시 오픈에 빵 소진식. No kids zone이네.
여기
네, 혹시 빨미카레는 더 못 사요? 아, 다 나갔어요? 이렇게 주세요. 네, 빨미카레를 구입해오고 싶었는데 품절이라 가지고 못 사서 요거 크루아상, 기본 크루아상 하나랑 커피 하나. 검은 부산 카페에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쁘다.
커피 주문한 거 나왔어요. 저는 라떼 주문했거든요. 그리고 언니가 주문한 건 sweet 라떼래요. 커피가 조금 연하긴 한데. 되게 연하다. 랑콩트레라고 경주에서 인기 있는 황리단길 빵집이에요. 여기서 안에 들어가서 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베스트 10 빵이래요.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구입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먹어볼게요. 여기 너무 좋게 이렇게 위생장갑이 있어요. 저는 한 입 먹어봐야지. 얼마나 맛있는지. 안에 얼그레이 크림이에요. 대박. 맛있어. 역시 버터랑 맨날 이런 거는 앙버터만 먹어봤는데 그러니까 얼그레이 카라멜 크림 같은 것도 괜찮다. 잘 어울려. 맛있어요.
Couldn't let you waste my sun. And now I cry and wonder something under stress can come
여기 페테커피였습니다.
Maybe that's what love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니, 차가 많아가지고 여기. 아이고. 오랜만이다. 여기서 주문한 거는 엉페트라고 요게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주문하셔야 돼요. 저 포스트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딱 요렇게 찍어도 예쁘고요. 이렇게? 이런 중간중간에 있는 포스트들이 공간이 예쁜 그런 곳이에요. 요게 엉페트. 요거는 라떼. 아니 이거 진짜 맛있다. 시원해가지고 경주에 오면 이 페트커피는 꼭 들려야 되는데 크림이 살짝 달달한 게 저는 좋아요, 이거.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네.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이렇게 2,000원씩 주고 입장해야 되겠죠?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여기는 진짜 들어올 만한 것 같아요. 여기 누가 들어가려고 그랬나? <laughs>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그치? 응. 물고기 있어.
It's been so cold since you have been
여기가 사진 포인트가 막 줄이 진짜 어마어마해.
like I was
이렇게 다들 줄 서서 찍고 있어요. 이런 포스터들이 참 예뻐요.
시원한 걸로 연하게 주세요. 싱글샷.
이렇게 주문한 음료들 나왔어요. 여기서 이렇게 보는 view가 참 예뻤거든요.
only one.
차오차스라고 여기 꼭 홍콩 분위기 나는 그런 곳이 있어요. 차오차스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차스에서 주문한 메뉴들 나왔어요. 요거는 칩이고요. 짜랑 누들이랑 주문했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 요렇게 사진 찍으면 예쁘더라고요. 여기는 대만식 아시안 푸드 전문점인데 제가 주문한 건 분짜예요. 이렇게 연어랑 고기랑 같이 있습니다.
커먼스먼트 도착!
It's been so cold since you
마지막 카페 커먼스먼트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입구가 아닌가 봐요. 여기예요. 안녕하세요.
I can't be
이거 있어요? 헉, 다 나갔어요? 이거 먹고 왔는데.
진짜 기대하면서 왔는데.
그래, 늦게 오긴 했다. 요렇게 앉아 찍는 거 굉장히 예쁘고요. 이건 진저 라떼랑 레몬 머틀 아이스, 레몬 머틀 에이드예요. 이렇게 봐야지 예쁘죠. 여기 거울이 있어가지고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나? <laughs> 이렇게 음료 주문한 거 나왔습니다. 이 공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레몬 머틀을 넣어가지고 굉장히 상큼상큼하고 맛있어요. 여기 공간이 사진 찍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경주까지 다 돌았고요. 저는 서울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Stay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